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전대리에 위치한 총 삼백칠십이 평 규모의 자연녹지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토지는 본토지 삼백육십일 평, 도로 열한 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목은 대지와 전입니다. 매매가는 구억 삼천만 원으로 평당 약 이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폭 육 미터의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출입이 편리하며 상하수도 및 우수관로까지 인입되어 향후 건축 준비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입지 측면에서는 포곡 아이씨까지 차량 약 오 분 거리, 전대 에버랜드역까지는 도보 약 십 분 거리로 도로와 철도 모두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개통된 포곡대교를 통해 국도 사십오 호선과 제이순환고속도로가 직접 연결되며 향후 물류 거점으로도 주목받고 있는 위치입니다. 현재는 건축 허가는 없는 상태지만 자연 녹지지역에서도 일정 요건을 갖추면 소규모 창고나 무공해, 공장 건축이 가능합니다. 진입로 확보, 기반 인프라 완비, 도로 접근성이 모두 갖춰져 있어 실질적인 건축과 활용에 유리한 토지입니다. 추천 활용 용도는 단독주택, 빌라, 창고입니다. 조용하고 쾌적한 주변 환경은 주거지로 적합하고 뛰어난 교통 조건과 트레일러 진입 가능한 진입로 덕분에 창고 및 물류시설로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수요자는 물론 창고 신축 후 임대 수익을 기대하는 투자자에게도 적합한 매물입니다. 아이씨와 인접해 있고 기반시설이 완비되었으며 포장도로까지 확보된 전대리 알짜 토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